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양천공동체 식구 여러분. 12월 11일 토요일에 양천공동체 맞춤 전도가 있습니다. 전도라는 말씀을 듣는 순간 많이 부담이 되시죠? 그렇지만 전혀 부담을 느끼지 않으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고린도전서 10장 31절 말씀에 그러므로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 영광을 위해 하라고 했습니다. 먹고 마시는 것, 우리가 하루 아침, 점심, 저녁 먹고 마시죠. 그것이 사소하게 보이고 하찮게 보여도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먹고 마시면 그것이 하나님께 큰 영광이 됩니다. 그러므로 양천공동체 한 가정이 하루 한 끼 한 영혼을 초대해 예수님 안에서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시면 됩니다. 전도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부담 안 가지셔도 됩니다. 111 한 가정이 하루 한 끼 한 영혼을 초대해 먹고 마시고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하면 됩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